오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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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죄송한데 너무 가까이 있지 말아주세요.
아니 왜 이렇게 오늘 백수처럼 입고 왔어?
나요.
<laughs> 아니 야, 왜 이렇게 귀찮아?
저 원래 이런 아메카지 스타일 좋아해요.
이게 아메카지가 아니잖아.
아메카지 스타일이야. 좀 나요 좀.
아, 미안해요.
아, 울지 마요.
<laughs> 아, 미안해요.
아, 좋은 소스 있다 했잖아요 나한테.
물려있는 건 저도 마찬가지예요. 당신만 물려있는 게 아니에요. <laughs> 야, 이 음악이랑 거르니까. <laughs>
아, 죄송한데 이거 왜 찍어요? 아, 여기 찍지 마요. 나도 인권이 있어요.
저기서 너한테 하고 싶은 말 있어. 뒤돌아봐. 내가 감동의 주가로 받아. 내가 너 꼭 감동시킬게. 나 믿어. 나 믿어줘.
한 번만 더?
아, 맞아.
한 번만 더?
이게 아메카지 룩이야? 내가 아는 아메카지가 아닌데?
이렇게 핀잔만 줄 거면 집에 가요.
알았어, 미안. 나 오늘 너 좀 많이 빨아줄게.
아, 오케이 오케이. <laughs> 나도 그런 거 좋아하지.
너 오늘 내가 작정하고 빨아준다. 어? 엠로다. 할인 가격이 엠로인데? 뭐 드실래요?
속이 좀 따뜻하고 싶어요.
영웅 좀 키세요. 속 뜨거워질걸요?
아우, 너무 맛있겠다. 가위 너무 잘 먹어.
다시 찌개로 돌아왔구나. 어? 저는 이렇게 저한테 감정 표현하시면 어떡해요. 하지만 괜찮습니다. 저희는 가족이니까요. 저쪽 테이블 안 쉬어도 엠로 샀나? 엠로 산 거 같은데?
저 정도 데시벨이잖아요? 엠로 물 많이 탔습니다. 배균 씨?
네.
훌륭한 음식이었습니다.
오늘 밤 스피또는 나야 나, 나야 나. 한 장에 얼마인가요, 스피또?
1,000원짜리 있고 2,000원짜리 있고.
1,000원짜리요? 2,000원짜리는 당첨금이 얼마인가요?
1,000원은 당첨이 얼마예요?
20원.
20억이요? 1,000원짜리 얼마죠?
2,000원짜리 4개로 짓죠.
저 눈이 돌아간 것 같은데. 한 줄 확인이야. 오! 얼마인지가 중요해. 2,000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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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나온다! 야, 2,000원!
7, 오케이.
7 3.
사장님 여기 알바 안 뽑아요? <laughs> 알바 자리 없나요?